연세의료원이 중입자 치료센터 개소식을 개최하고 난치암 정복을 향한 멈추지 않는 도전을 발표했습니다. 특히 오는 10월 회전형 치료기 가동을 예고하며 빠르게 치료를 확대한다는 계획입니다. 김효선 기자가 보도합니다.
하나, 둘, 셋!
2013년 입자 치료기 도입 검토를 시작으로 중입자 치료센터가 문을 열기까지 약 10년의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동안 의료원은 암 정복을 향한 멈추지 않은 도전을 해왔습니다. 1992년 4월 국내 최초로 방사선 치료를 시작했으며 1969년 국내 첫 번째로 암센터를 설립해 암 치료를 선도해왔습니다. 이어 의료원은 중입자 치료센터를 위해 일본, 독일 등 해외 치료센터 방문과 전문가 자문을 거쳐 센터를 건설하고 치료기를 설치했으며 지난 3월 마침내 국내 최초로 식약처로부터 허가를 획득하고 꿈의 치료로 불리는 중입자 치료를 국내에서 가동할 수 있게 됐습니다.
한 도입까지 한 10여 년 준비를 했고 전립선암을 4월 25일 날 최초로 치료를 시행했고 앞으로 고형암 전체에 대한 치료를 준비해서 내년 상반기까지는 모든 고형암에서 치료가 이루어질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현재 중입자 치료기는 전 세계 7개국 16대만 설치된 최첨단 암 치료기기로 연세의료원은 고정형 1대와 회전형 2대를 설치했습니다. 전립선암 치료가 우선 시행됐으며 오는 10월 또 하나의 회전형 치료기가 가동될 예정입니다.
우리가 폐암, 간암뿐만 아니라 골육종을 비롯한 많은 암에서, 고형암에서 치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전형 한 대가 아마 치료를 시작하는 것은 10월쯤 될 거로 기대를 하고 있고 내년 4월이면 완전히 다 가동이 될 수 있다고.
한편 지난 4월 전립선암을 대상으로 첫 환자 치료를 시작한 연세의료원의 중입자 치료센터는 지금까지 총 10명의 환자 치료를 마쳤으며 난치암을 대상으로 한 암 정복을 계속 이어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팍스경제TV 김효선입니다.